안녕하세요. 땅의 길을 알려주는 남자 땅웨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용인 SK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 산업단지 조성시 SK하이닉스 주변 앞으로 형성될 핵심 도로 노선에 대한 자료와 정보를 토대로 분석해보고 그로 인해 신설 확장되는 도로 주변으로 우선 개발해야 할 지역은 어디인지, 그리고 토지 가격이 상승할 최대 수혜 지역은 어디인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요즘 SK하이닉스 주변 토지 및 투자에 대한 문의가 부쩍 많음을 알 수 있는 시기인데요. 문의하신 내용들을 보면 용인 SK하이닉스 공사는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정문 위치는 어디인지, 그와 관련해 개발 지역은 어디인지, 착공식은 언제 하는지, 또한 원삼 에스케이역의 정확한 위치는 어디인지, 그리고 만약 SK하이닉스 주변 지역에 임대 사업을 한다면 어디가 좋은지 등등 정말 많은 문의를 하셨습니다. 문의하신 내용들을 보면서 느낀 점은 아직도 카더라라는 소문을 듣고 투자를 생각한다는 부분인데요. 여기서 땅웨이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최소한 투자 시 투자를 결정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와 자료가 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단순히 현장에서의 소문을 듣고 투자하는 우를 범하지 마시기 바라며 신중에 신중을 기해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용인 SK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 산업단지는 이제 막 조성공사가 시작된 산업단지인데요. 현재 도로망보다는 향후 도시계획시설상의 도로를 기준으로 알아봐야 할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여기서 도시계획시설 도로라는 용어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도시계획시설이란 국토계획법상 기반시설 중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된 도로 등의 시설을 의미하며 그 계획 자체가 법적인 의미가 있으며 각 지자체, 고시, 토지이음 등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도시계획을 기반으로 용인 SK하이닉스 도로에 초점을 맞추어 개발에 대한 이해를 하시기 바라며 각 지역 개발 흐름과 방향성, 그에 따른 지역별 위치에 따른 투자 가치를 판단하는 데 자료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영상을 보시면 이처럼 도시계획 도로를 분류하고 있는데요. 대로의 경우 보통 육에서 팔 차선이고 중로는 사 차선, 소로는 이 차선 정도로 볼 수 있고요. 또한 도로폭에 보도가 포함되어 있어 어떻게 설계되는지에 따라 차선수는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용인 SK하이닉스 인근 도시계획시설 도로 중 가장 큰 메인 도로인 대로 일 류와 대로 이 류는 SK하이닉스와 소부장 협력화 단지 사이에 계획되어 있는데요. 이 도로가 중요한 이유는 이 도로를 기준으로 파생될 도로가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따라 개발 지역을 파악할 수 있다는 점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SK하이닉스 산업단지 도로는 삼십육 미터에서 팔 미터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사실 대로 일류와 대로 이류는 SK하이닉스 단지를 이용하기 위한 도로이며 이 도로를 기준으로 대로 삼류가 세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북쪽으로는 죽양대로 십칠 번 국도와 연결되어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 방향으로 향하고 있고, 남쪽으로는 안성 방향으로 향하고 있으며 나머지 한 방향은 원삼면 내로 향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중로 일류로 확대해보면 더 명확히 알 수 있는데요. 중로 일류가 계획된 구간 중 먼저 삼백십팔 번 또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남용인 아이씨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구간이 있는데요. 이 도로가 중요한 이유는 남용인 아이씨를 통해 SK하이닉스로 진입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듯 환경영향평가 일 차 보완 진로를 보시면 진입도로 일, 지원시설, 상업시설이 있는 쪽을 통해 에스케이 정문으로 진입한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위 영상 SK하이닉스 종합 개선안도 변경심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자료를 보시면 연계교통체계 구축 대책안, 지방도 삼백십팔 호선 확장, 남용인 아이씨 접속 사업지에 따라 현재 이 차선에서 이 차선으로 계획이 확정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중로 일류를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삼백십팔 번 도로 위 문촌리 쪽으로 현재 용인 이상일 시장이 추진하는 반도체 고속도로가 지나가는데요. 기흥에서 일죽까지 연결되는 도로입니다. 이 반도체 고속도로에 대한 부분은 차후 아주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지만, 다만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문촌리 지역에 나들목이 생긴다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이 지역이 현재 농업진흥구역이란 사실입니다. 즉 다시 말해 위 지역에 나들목이 생기면 농업진흥구역 해제 기준 요건 중 도로 개설 등으로 인하여 짜투리가 된 토지 약 삼만 제곱미터 미만의 토지를 농업보호구역으로 변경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농업보호구역에서의 건축행위는 농업인의 경우 삼백 평 미만의 주택, 소매점, 사무소를 건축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원삼면 내에서 사암리 중로 일류로 계획된 구간을 보시면 사암리까지 연결된 중로 일류 도로는 용인 시내에서 사암리까지 도로 일류로 분류 연결되어 있으며 오십칠 호선 국지도 마평 고당간 확장으로 인해 이 지역 교통망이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신문기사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 기사 내용이고요. 용인시 난제 국지도 오십칠 호선 확장 여당 정치력 발휘될까? 이 시장은 국지도 오십칠 호선 마평 원삼 고당 구간 확장은 꼭 필요하다. 일부 구간은 터널도 뚫어야 한다. 공사 규모가 사천억 원 정도로 큰 만큼 국비 지원이 절실하다며 아울러 용인 서쪽인 기흥에서 원삼과 백암, 안성, 일죽까지 연결되는 반도체 고속도로를 건설하면 도로 주변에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이 대거 입주하는 등 훌륭한 반도체 생태계가 만들어질 것이라고 설명했다. 위 기사 내용을 보시면 마평, 원삼, 고당간 구간은 현재 소로 일류로 분류된 이 구간이고요. 위 신문기사 내용에서처럼 일부 구간 터널이 생기는 부분은 이 부분인데요. 해곡동 마을회관 앞부터 사암리 중로 일류와 연결되는 도로를 중심으로 터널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용인 특례시장 이상일 후보 도로 공약 내용 중 이 번 국지도 오십칠 호선 확장 추진 이 부분이고요. 용인 이천이십이 년 도로 개설 사업 추진 현황 자료를 보시면 국지도 팔십사 호선이 앞으로 사 차선으로 신설되는데 이 부분이 서로 중첩되는 도로로 직선화와 터널이 뚫릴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위 지도에 표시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용인시는 이런 계획을 잡았을까 하는 부분인데요. 그 이유는 우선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건설 시 유입될 인구 약 삼만에서 삼만 이천여 명이 먹고 쓰고 자야 할 배후 신도시와 그와 관련 개발할 지역에 있다 보여집니다. 그 이유는 용인 SK하이닉스에서 추진하는 지원시설과 상업시설, 거기에 공동주택과 단독주택에서 사용할 생활용수는 위 마평, 고당, 소로 일류를 통해 유입하기 때문인데요. 생활용수 기점인 용인시 처인구 유방동 오백십오 다시 이, 종점은 처인구 원삼면 고당리 이십칠 다시 칠까지이며 생활용수 위치에 대한 부분은 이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활용수를 통해 SK하이닉스에서 추진하는 공동주택 일 블록, 이 블록, 삼 블록, 이십오 평, 삼십 평, 삼십사 평 평형별 아파트 총 천팔백이십육 세대가 이 생활용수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 영상 도면은 SK하이닉스 생활용수 배관 라인이니 참고하시면 위 배관 라인을 통해 개발 지역을 예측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용인 SK하이닉스 신도시 건설 시 가장 중요한 전력과 용수 중 생활용수 라인을 중심으로 도시가 확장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계속해서 중부일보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 용인 반도체 고속도로 철도망 경기 남부 연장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일 신문기사 내용을 보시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천구백 호를 우선 공급할 계획이지만 용인 반도체 국가첨단산업단지와 원삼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감안한 배후 도시가 필요하다. 정부의 국가산업단지 발표 다음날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 사장을 만나 배후도시 건설 문제도 논의했다. 앞으로 정부와 엘에이치 등과 세부적인 논의를 진행해 나가겠다. 위 신문기사 내용처럼 현재 SK하이닉스 산업단지로 인해 천팔백이십육 세대를 우선 공급할 계획이고, 거기에 SK하이닉스 산업단지를 감안한 배후 도시가 필요하다는 부분이 있는데요. 현재 성장관리권역 개발 가능지역 신도시 개발구역 안 약 이십사만 평에 대한 민간산업 조합으로 개발을 예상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엘에이치가 추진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계속해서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어떤 분들은 용인 SK하이닉스 주변 지역이 평택과 비추어 봤을 때 향후 개발 시 쓸 수 있는 땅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맹리, 미평리, 가자리, 금곡리, 근창리 이쪽 라인에 있는 지역에 SK하이닉스와 반경 거리상 채 오 킬로미터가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평택, 고덕, 팽성, 공도를 비교하며 이쪽 지역에 원룸이나 다세대를 건축 시 근로 인력분들이 이용하여 수익이 발생한다는 부분인데요. 물론 몇 가구를 건축할 시 문제는 안 되겠지만 몇백 가구 이상을 건축할 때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용수이며 거기에 난방에 대한 부분과 기반시설, 편의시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현재 평택, 고덕, 팽성, 공도는 도시계획으로 인해 기반시설이 잘 되어 있지만 그에 반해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주변은 아직까지 도시 기반시설과 편의시설이 전무한 상태입니다. 이런 이유로 용인시도 이런 부분을 고려하여 향후 원룸과 다세대 건축 시 그 지역을 계획한 내용을 알 수 있는데요. 그 지역은 위 지도 영상에서 보듯 사암리, 장항리 지역을 성장관리계획구역 주거근생형으로 지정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원룸과 다세대를 건축할 지역은 장항리, 사암리 지역이며 거기에 생활용수를 이용 시 용이하고 또한 난방의 경우도 처인구 양지면 평창리에서 원삼면 장항리를 거쳐 현재는 원삼면 고당리까지 공사가 끝난 상태입니다. 거기에 새로 신설되는 농어촌 도로 팔 미터 이 차선의 경우를 보아도 위 영상과 같이 엽시선과 용바위선은 현재 진행 중이며 장항선 일 구간, 이 구간 등이 계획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에 관한 내용은 용인시 처인구 도로 추진 현황을 보시기 바라며 조만간 아주 구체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원룸과 다세대 건축 시 투자 일 순위 지역은 현재 자연보전권역인 위 영상에서 이야기한 사암리, 장항리 지역이 투자 일 순위 지역이라 보여지며, 향후 경기도 광주시청 맞은편의 송정동이나 경기도 광주, 오포, 능평동, 신원동과 같이 빌라 단지가 형성될 것으로 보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중로 일류 보개 원삼로의 경우를 보시면 환경영향평가 일. 사업의 배경 및 목적. 본 사업 노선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미평리 국도 십칠 호선 처인구 독성리 용인반도체클러스터 구간으로 용인반도체클러스터 주변 지역의 도로 확장을 통해 교통 여건을 개선하여 기업 활용에 쾌적하고 안전한 도로 환경을 제공하는 데 목적이 있음. 또한 연계 교통체계 구축 대책안 오 번을 보시면 이 차선에서 사 차선으로 확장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SK하이닉스 공업용수가 지나가는 용수로 라인 옆 기삼 삼거리 두창로는 현재 이 차선에서 사 차선으로 계획되어 있으며, 농어촌도로 용수선 이백이 호선 역시 팔 미터 이 차선 도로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는 원삼 에스케이역의 경우를 보면 현재 인터넷상에서 철도 라인과 역 위치에 관해 여러가지 소문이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두창 정미소가 있는 지역에 역이 들어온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서 철도 노선이 부발로 간다고 하는데요. 우선 두창 정미소가 있는 지역은 두창 초등학교를 기점으로 상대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이며, 건물 건축 시 문제는 없지만 업종에 제한이 있다는 사실로 역세권 개발 시 여러가지 어려움이 있는 지역이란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원삼 에스케이역 위치는 정해져 있다는 사실로 땅 외의 이야기가 아닌 현재 용인 이상일 시장의 철도 공약 내용 위 그림 이 다시 일 삼 호선 연장 수서 원삼 노선을 자세히 보시면 역 위치를 알 수 있는 내용이 있는데요. 위 영상에서 보듯 에스케이역 위치는 두창 정미소 위치가 아닌 기상 삼거리 두창로 입구 진입로 주변으로 역을 표시했다는 사실입니다. 거기에 안성시 김학용 국회의원 인스타그램에 있는 자료를 확인하면 국토부 직원과 김학용 의원이 의논하는 자료가 있는데요. 그 위치를 좀 더 세부적으로 확대하면 두창 저수지 좌측으로 철도 노선이 지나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위에서 이야기한 용인 이상일 시장 철도 공약과 안성 김학용 의원 자료를 검토한 결과 땅웨이가 지난 영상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신도시와 에스케이 원삼역 가칭 위치는 이란 내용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 신도시와 관련해서 어떤 분들이 예전 백원 신도시를 거론하며 미평리, 가재월리에 신도시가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현재 SK하이닉스 배후 신도시는 성장관리권역 개발 가능지역 신도시 개발구역 안 약 이십사만 평이 유일하며, 만약 인구 유입으로 인해 신도시를 건설한다면 가칭 원삼 에스케이역 역세권 개발밖에는 없다는 것으로, 그 이유는 SK하이닉스 주변 개발 가능 지역이 한남정맥과 자연보전권역으로 자연보전권역에서의 개발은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 신도시 및 산업단지 개발 시 면적 최대 오십만 제곱미터 약 십오만 평 범위에서 제한받는다는 사실이며, 지난 영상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신도시와 에스케이 원삼역 가칭 위치는 일만에서 일만 이천여 명이 거주할 신도시 면적 약 삼십만 평 자연보전권역에서 연적 개발로 현재 역세권 개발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현재 이 지역은 비도시 지역으로 역세권 개발 시 도시지역으로 변경이 예상되는 지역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이 주변 지역에 극동연구소가 있어 건물 건축 시 높이 제한과 개발을 못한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현재 극동기상연구소 옆 소부장 협력화 단지는 십 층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주변 지역은 SK하이닉스가 위치하면서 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 곳으로 변경될 지역이니 이 점을 염두에 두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주변 도로 상황과 도로 주변으로 우선 개발해야 할 지역, 그리고 원삼 에스케이역 위치에 대해 분석한 자료이니 잘 참고하시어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